근데 여기서도 굉장히 잘 어울릴 것 같다는 생각. 이번에 에어비앤비 빌려봤는데
본인이 생각하는 그 타겟층이나 뭐 쇼핑몰 색깔이나 이런 것들로 가는 게 맞지 않을까. 제가 거의 다 3PL을 맡기기는 했지만 아직까지 보내는 것들이 조금 있어요. 근데 또 그냥 딱 물건만 보내기는 뭔가 심심한 것 같아서 다이소에서 좀 사왔거든요. 이것들을 좀 포장을 해놓도록 할게요. 또 이벤트 상품 같은 거는 촬영도 해야 되고 하다 보니까 제가 보내는 것들이 좀 있거든요. 이게 3PL이 아쉬운 게 사실 뭐 하면은 하긴 하겠지만 이 사은품을 챙겨주기가 좀 애매한 거? 이렇게 해서 스티커까지.
오늘의 아침 샌드위치입니다. 그리고 제가 파리바게뜨에서 디카페인 아메리카노를 사봤거든요. 생각보다 괜찮네요. 제가 오늘 보낼 택배가 하나 있어가지고 이 택배를 보내러 우체국을 갈 거예요. 근데 우체국을 가기 전에 여러분들께 소개를 해드릴 게 있어서 이렇게 카메라를 켰습니다. 바로 다가온 가을을 맞이해서 이렇게 새로운 목걸이를 한번 착용을 해봤는데요. 이번에도 정말 주문을 하자마자 거의 한 3, 4일 만에 엄청나게 빠르게 도착을 했어요. 그리고 이렇게 귀엽게 패키지도 바뀌었더라고요. 트렌드에 맞춰가지고 이렇게 새로운 신상품들이 막 업로드가 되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이제 구경을 하다가 참지 못하고 이렇게 예쁜 액세서리를 고르게 되었습니다. 요즘은 막 너무 화려한 그런 목걸이보다도 엄청 화려하지는 않지만 이렇게 자꾸자꾸 사용하게 되는 그런 데일리 아이템에 좀 더 눈이 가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최근에 많이 사용하고 있는 목걸이는 바로 이 친구인데요. 이 친구도 엄청 알이 크거나 막 화려하지는 않잖아요. 꾸안꾸 느낌이라고 해야 되나? 너무 대놓고 내 목걸이를 보세요 이런 느낌도 아니고 이렇게 잔잔하게 포인트가 되는 그런 친구를 좀 많이 착용을 하게 되더라고요. 근데 여기서도 굉장히 잘 어울릴 것 같다는 생각이 드네요. 이런 식으로 레이어드 해가지고도 한번 착용을 해봤거든요. 이 디자인 자체가 레이어드하기에 너무 좋게 잘 나온 것 같아요. 그래도 이렇게 작고 잔잔한 꽃무늬가 지금 입은 것처럼 이런 꽃무늬 옷에 잘 어울릴 것 같아서 착용을 해봤고요. 제 생각처럼 잘 어울리는 것 같아서 굉장히 만족스럽습니다. 안나루이사를 통해서 제가 하트 목걸이를 꽤 많이 착용을 해봤어요. 되게 미니멀하게 사랑스러운 그런 하트 디자인들이 많더라고요. 레이어드 해도 너무 예쁘지만 레이어드 하지 않고 이렇게 단독으로 입었을 때도 괜찮은 것 같아요. 이런 셔츠에도 잘 어울리는 느낌이라서 물론 이런 오피스 룩에도 과하지 않게 매치를 할 수 있어서 좋은 것 같습니다.
가까이서 보면 조그마한 이제 하트들이 이렇게 쫌쫌따리로 있는 게 너무 귀엽고 사랑스러운 그런 디자인 같아요. 그래서 오늘은 저는 이 친구를 픽해가지고 나갔다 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제 할인 코드를 입력을 하시면 더욱더 저렴하게 갖고 갈 수 있으니까요. 꼭 할인 코드 등록해서 사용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사실 이런 포장을 하는 사은품을 안 하다가 진짜 오랜만에 하거든요. 그래서 뭔가 초심으로 돌아간 느낌이라 해야 되나?
Never been to California, never been to LA. So I'll stay home and write these songs, pretend I'll make it someday. My friends are getting married, they're all settling down. So I lay here, watch the ceiling fan go round and round. And it's always gone too fast, like a train.
제가 이제 쇼핑몰 사장님들을 만나면 아, 왜 그렇게까지 포장에 신경을 쓰냐, 그런 거 다 쓸데없다, 필요 없다, 이런 식으로 말씀을 하는 분들이 계세요. 각자 또 파는 물건이 또 다르잖아요. 다르기도 하고 또 저는 영상을 같이 제작을 하는 일을 하고 있고 해서 여러 가지 이유로 하고 있는 건데 정답은 없는 것 같아요. 이제 이거 보고 계시는 혹시 동종업계 사장님들이 계시다면 본인이 생각하는 그 타겟층이나 쇼핑몰 색깔이나 이런 것들로 가는 게 맞지 않을까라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정답은 없으니까요.
주문이 있다 없다 하지만 좀 심각한데?
하지만 전 편집을 해야 되기 때문에 주문은 좀 잠시 잊어두고 <laughs> 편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도 이럴 때는 뭔가 쇼핑몰 말고도 할 게 있어서 좋은 것 같아요. 편집이 손이 많이 가긴 하거든요. 그래도 나름 재미가 있습니다. 어차피 이렇게 잠잠한 김에 어디 여행이라도 다녀올까 하는 생각이 드네요. 이럴 때 어차피 집에 있으면 잠만 자고 뭐 이렇게 딱히 생산적인 걸 하진 않거든요. 그래서 쉬고 뭐 잠자고 또 그럴 것 같아서 오랜만에 혼자 여행을 좀 가볼까 그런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Like a trip to the beach or the life of James Dean. And it kills me to think I'm avoiding the pill I can't swallow. And it comes, but it won't last.
에어비앤비 빌렸거든요. 근데 나 혼자 있기 좋을 것 같아요. 요즘 호텔보다 에어비앤비가 훨씬 괜찮은 것 같아요. 이렇게 비슷한 가격인데 더 큰 곳에 머물 수가 있잖아요. 이번에 에어비앤비 빌려봤는데 굉장히 만족하고 있어요. 제가 갑작스럽게 이렇게 여행을 떠나서 왔어요. 제가 여름 휴가를 안 갔거든요. 여름이 다 지나고 가을에서야 왔어요. 제가 보통 봄하고 가을에 조금 어디를 가는데 이제 쇼핑몰을 한 2년 정도 하다 보니까 그게 뭔가 루틴이 돼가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남들은 일할 때 저는 쉬고, 그리고 남들이 쉴 때 일하고. 이게 쇼핑몰의 장점이 시간을 조절할 수 있다는 게 큰 장점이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여행도 올 수 있어서 그건 진짜 좋은 것 같아요. 진짜 오랜만에 뭔가 이렇게 짐 싸고 준비하면서 설레는 느낌? 어딘가 여행을 떠난다는 것은 굉장히 설레는 일인 것 같아요. 그리고 약간 제가 혼자서 여행을 되게 잘 다니니까 가끔씩 혼자 너무 심심하지 않냐, 여행 다니면 재밌냐 이렇게 물어보시는데, 제가 보통 평일에 여행을 가다 보니까 일을 좀 해야 돼요. 뭐 카페 같은 데 가서 잠깐 일을 하기도 하고 하는데, 그러다 보니까 조금 심심할 겨를이 없는 것 같아요. 오히려 조금 일이 더 잘 될 때도 있어요. 뭔가 평상시에 집에서 할 때는 약간 의욕이 안 나고 하기 싫고 막 이런데 억지로 앉아서 이렇게 하니까 그렇게 막 능률이 있지도 않고 하는데, 이렇게 잠깐 어디 왔을 때는 아, 빨리 이걸 끝내고 놀러 가야겠다 이런 생각이 있어서 평소보다 집중도가 확 올라가는 것 같아요.
Like you're watching your life, waiting for the good part. And what kills me is I've been avoiding the happy ending.